여기는 로블록스예요. 비행기 추락을 할 거예요. 이제 로벅스로 뭐 사볼까? 점프하는 거 로벅스 쓰고 됐다. 예. 도착을 언제 할까? 아, 아, 요거 비행기. 사, 삼, 이, 일, 영, 땡. 어, 비행기 왔다. 왔어. 나 타러 가야지. 출발. 어, 친구들이다. 내 친구들이다. 아이스크림 먹으려고? 아, 뭐야, 운전해? 운전기사야? 운전기사. 네, 아, 맨 앞에 누구 사람. 출발할 거야. 그러니까 무서우니까 이거 여기 앉아야 돼. 비행기가 팔, 칠, 육, 오, 사, 삼, 이, 일, 영, 땡. 출발한다. 출발. 도착? 도착을? 어? 우와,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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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오케이, 간다. 와, 가고 있어요. 가고 있어요. 올라갔다, 올라갔어, 올라갔어. 날아갔다. 비행기 날아가고 있어요. 이 비행기가 가고 있어요. 먼저 로벅스로 뭐 사볼까? 점프. 아, 왜 뒤에 앉았어? 친구 날아갔어. 친구가 날아갔어. 네. 안 먹을래. 치킨을 먹을, 안 먹을 거예요. 예, 치킨을 먹어볼게요. 어, 뭐야? 친구들 다 뛰어내렸어? 안 돼, 위험해. 위험해. 친구들 다 뛰어내려서 위험해. 뒤에 앉을래. 무서워. 도착을 하면 내가 한국으로 갈 수 있다고.
기다리면서 모두 무, 무, 어, 도착했습니다. 초, 도착. 뭐야? 아, 왜 나가, 이 친구들. 안 돼, 안 돼! 부셔졌어. 친구들 그래가지고 다 나갔네. 성에 도착할 때까지 기다리고 있었는데. 에이.
가장 강한 진나라를 만들어 전국을 통일할 것이다. 그래서 전국도
재미있는 로블록스. 다음에도 재미있는 로블록스를 찾아와요. 안녕.